But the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e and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it 어 바람이 장난이 없네 요트 흔들리아지 뭐지? 친구가 있어? 것 같아 다들 바람 부는데 제한 안전하시네 맛있는 그러니까, 것도 먹고 이렇게 바람 불면 운동도 안 하고 자전거도 안 타는데 그러니까. <laughs> 여기 바닷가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무런 그런 게 없어 우리 친구들도 맥도날드 응. 사서 바람 불면 응. 뭐하고 왜 이렇게 바람 불면 러닝하고 응. 자전거 타고 멋쟁이들의 도시네. I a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문화재로 지정돼서, 가게는 오기 셨대 진짜. 좀 이따가 수량할 건데. 어, 응. 진짜 느낌있네. 신기한 거. 어. 문화재를 복원하려고 해서 한 거면, 단판을 떼고 복원을 하던가. 그냥 이대로 방치해 만드는 느낌이또이 사람들한테 이게 또 오래돼서 기억에 남는 거 아닐까? 음. 안 해도 진짜 옛날 건물이야, 아니 지네 지네 공부하면서 저런 거 있는 것도 못 봤어? 어, 못 봤어 이거. 아 걸어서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올라가면 걸어가면 죽겠지. 죽진 않는데 갈수 있겠지. 아 레일카가 한 번도 안 움직이지? 아무가안 타서야. <laughs> 뭔가? 올라가면 무슨 공원이야? 항상 공원? 나 찾아보자. 어 두대가 왜한 번에 올라갔지? 세트인가봐. 사람 많을 때저렇게한 번에. 아 어, 폐역이야. 위에 비둘기들이 저기 또똥 싸가지고 누렇게 떴는데. 그렇지. 뒤에 기차도 서 있다. 오늘 어, 조못 들어가면 할것 같은데. 분당제 할 때만 특별 열차가 일로 온다. 특별 군항제에 모든 걸 걸었구나 평소년안 하고 군항제 할 때만 전국에서 일을 하고 있 one day i was so sad that it made me ill this boy said that he's sorry but he doesn't feel like he should have or at least that's how i thought he should and since that day i'm still wishing he would was so mad that it made me cry. The boy I love turned into someone else's guy. So I turned my back and walked until I couldn't see how it feels when he's now with me. 빨갛게 지고 있어. <laughs> 누나 수고하셨소 제가 한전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하오 부인 아닙니다 서방님 자한잔 하시죠 한잔. 나 되게 좋아하는 건데 그..그거 아니야? 동그란 곱창 아니었네? 이거 거기에 그 뭐지? 선지해장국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나못 먹겠네 나 라면 먹지 뭐 우리가 곱창집 가서 구워먹는 소곱창은 동글동글 그 곱창집이. 근좀더큰 내... 대창 쪽에 그걸 짜라는 거. 먹어보지 뭐. 뭐. 근데 냄새는 안 이상한데? 아니, 괜찮은데? 아, 이거 먹으면 이제 해장국도 먹을 수 있는 거수 있는 아니야? 해장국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선지 때문에 크게 못 먹지. 모르겠다. 배고프다, 그치 아침만 먹고. 아우, 이 진짜 선지 해장국의 맛인데. 나는 모찌아베처럼굽혀는줄 알았지 고추 만 먼저 먹어. 알았어 꼬롱꼼꼼한 향이 나 여기 들어간 재료가 안나 응. 수가 고파에 간에 양선지에 괜찮아 소시지 구워 먹으면 돼 그냥 본연의 맛이 나 아, 좀 약간 그 해장국이랑은 또 달라? 그거는 약간 또 조미된 맛이야. 양평 해장국. 해장국 먹어도 이거 못 먹어도 안다 아, 진짜? 엄청 어, 맛있네. 괜찮아? 응. 이건 딱그 맛이야. 느끼한 맛. 편의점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슈퍼 있는데. 아, 슈퍼현대가 먹고 싶어. 아, 편의점에 뭐가 먹고 싶은데? 아, 도시락 치킨한 마리 배달시켜 먹을까? 뭐 배달될까? 여기? 아, 배달도 안 되나? 너무 가게랑 너무 멀지. 용갈이 유니카네. 나한테 네 개들 골라가자. 아, 어째 먹지도 않을 건데. 페놀이만 아, 아, 하겠지. 그냥 이렇게 챙겨왔는데. 먹는 것처럼. 아 맛있겠다. 와, 아. 와 맛있겠다. 제가 한잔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마누라, 스윙 감사합니다. 오, 멀리 온다고 수고했어. 경상도까지 왔어. 아 이거. 짠짠짠짠짠짠짠. 자짜아이고 소리도 좋네요. 소리가 부드럽습니다. 아 근데 와서 현지 음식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메뉴가 뭐 이래? 실패하고다불거야아 왜? 이래? <laughs> 야! 형들 이 철판이 있으니까 되게 좋다 여기 어... 술도 얹기도 편하고 굉장히 보관이 문제지 밥! 배 많이 고팠죠? 아니 한 번에 푸는 것도 힘들어, 시는야계란 하나 이 하는 거 아쉽지만 음~! 맛있지? 맛있지, 없을 수 없는 조합이라니까? 네, 네. 네, 네. 에요 네, 네. 생 네. 이 네. 네, 이나 네. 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1000원밖에 안하는 펌프가 2만원짜리랑 똑같이 만원짜리 똑같은 거맞아 아주 마음에 들어 펌프는 목수고 돌아서야 물을 빼주고 싶어. <놀람> 겨울에는 이거 안 불어놓으면 얼고나 이거 안 불어놓으면 나중에 갈수때 어이가 없네. 근데 이 정도 면 썰만 안 하잖아. 어차피 물이 나가도 물통 안으로 나갈 거 같아. 예비로 줘. 퍼졌네요 안될 때 있다고 응 그러면 어, 배좀 집어넣어 그냥 에어 한번 빼그 다음에 하면은 또 안돼 또 에어를 안되는데에어 이제못빨이수금더도긴 하네. 비싼 거라 그래. 이거 2만 원짜리 아까 그 8천 원짜리. 비싼 거 알죠? 그렇죠. 그수성모로 위로서 펌프 세 개. 인사철판에 하아왔을때 보조 파에로 쓰려고. 중고로 음, 팔면 안 돼? 이게 전파이징 안된 거라서 안 됐어. 아. <laughs> 죽을 때까지. 이거, 이거 셀 내가 중국에서 직접 사가지고 중국 쇼핑몰에서 아, 직구해서. 기법이야? 팔면? 개인 <laughs> 사용 용도로 수입을 한거기 때문에 아직은 좀 애매해. 알았어. 내가 다 자작한 거잖아. 이거 만드는데 120만 페소 해야 되는데. 아 됐어. 그만해. 한 20만 원밖에 안 돼.